네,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올해도 여러분 더욱 행복하고 대박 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웃음꽃이 만발하고 행복이 충만한 여러분의 댁내가 되길 제가 이곳 서울의 용산에서 진심으로 소망하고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여러분 추운 날씨에 건강에도, 즉 감기에도 조심하길 바랍니다. 더불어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서는 이월 이십이일 주식 온라인 특강과 이월 십삼일 강서구 마곡 현장 답사 특강을 진행합니다. 더불어서 상시 모집 주식 프리패스반도 있고요. 조만간 부동산 경매 마스터반과 주식과 경매 등 재테크를 일 년 동안 온라인으로 함께 공부하는 제일 기 돈테크 일 년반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추후에 많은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전히 실적과 재무상태가 좋은데 반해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인 종목, 다만 이제는 우상향으로, 즉 상승 전환을 할 주식 추천 종목 탑 파이브를 여러분 가지고 왔습니다. 외부 변수만 없다라고 한다면 우상향, 즉 상승 전환할 확률은 더욱 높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주식은 정말 타이밍도 중요하고 외부 변수와 내부 변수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잘 대응해야 할 것으로 봅니다. 자, 이월에 우상향으로 터닝할 주식 탑 파이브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월에 우상향으로 터닝할 주식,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에코마케팅입니다. 뭐라고요? 에코마케팅. 자, 에코마케팅 최근에 기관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인내가 필요, 신수연 애널의 날 잊어버렸니? 신은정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삼천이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팔 점 구 퍼센트, 동사는 광고 제작과 광고 매체 대행을 모두 수행하는 온라인 종합 광고 대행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요가복 전문 브랜드 안다르의 지분 오십육 퍼센트를 백구십삼억 원에 인수했습니다. 데일리엔코는 브랜드 몽제의 안정적인 매출과 유월부터 본격화된 안다르의 실적 개선세, 해외 플랫폼의 가입자 증가 등으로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에코마케팅의 일봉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우하향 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상승 전환으로 돌아서야 되지 않을까. 주봉은요. 자, 에코마케팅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거래 터뜨리면서 주가는 포텐 터뜨렸고요. 예, 이후에 주가는 계속해서 우하향, 계속해서 이제 하락 추세였는데, 중요한 건 실적과 재무상태가 좋지 않다면, 또 미래 가치가 없다면 뭐 계속해서 이렇게 갈 수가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지금의 가격, 현재 에코마케팅의 실적, 미래 가치에 비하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터닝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에코마케팅.
자, 이월에 우상향으로 터닝할 주식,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뭐라고요? 한올바이오파마. 한올바이오파마, 우여곡절 끝에 찾아오는 봄, 오승택 애널의 이천이십이 년 미국 삼상 파이프라인 두 개 이상 확보 가능, 이혜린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오천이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삼 점 팔 퍼센트. 동사는 국내 제약시장에서 각종 의약품 생산 및 판매를 하고 있고, 주요 제품은 합성의약품과 바이오 의약품의 연구개발 및 제조 및 판매이고, 신약 부문은 자가 면역질환, 안구질환, 면역 항암 치료제 등의 바이오 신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반 의약품은 매출 증가를 위해 소비자 인식 및 brand name 강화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한올바이오파마 일봉입니다. 아, 주가는 여전히 이제 하락 추세, 최근에 급락하는 모습. 그러나 이제 서서히 바닥을 다지면서 우상향에 도전해야 되지 않을까. 주봉은요. 자, 한올바이오파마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거래 터뜨리면서 주가 포텐 터뜨렸다가 계속해서 이제 우하향. 그러나 지금의 가격 어떻습니까? 이제 뭐 거의 저점이 오지 않았나요? 중요한 것은 실적과 미래가치 좋기 때문에 이제는 터닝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한올바이오파마. 자, 이월에 우상향으로 터닝할 주식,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백광산업입니다. 뭐라고요? 백광산업. 백광산업 최근 외국인의 매수세가 좋습니다. 사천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오 점 칠 퍼센트. 동사는 전해조 설비를 통해 가성소다, 염산, 액체 염소 등의 무기화학 제품과 솔비톨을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신규 사업으로 아산화질소 생산설비 준비를 완료하였으며, 해당 제품은 일반적으로 알려진 의료용 마취제 및 반도체 디스플레이 생산 공정에 주로 사용되는 소재입니다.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어 전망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활용 분야가 계속 확대될 것으로 예상돼 지속적인 실적 개선 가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백광산업 일봉입니다. 얼마 전에 대량거래 터뜨리면서 주가 한번 올라가려고 하다가 다시 한번 우하향, 최근에 급락하는 모습. 그러나 이제는 서서히 바닥을 다지면서 우상향에 가야 되지 않을까. 지금의 가격은 정말 불편하지 않은 가격 같습니다. 주봉은요. 자, 백광산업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거래 터뜨리면서 주가는 사부작 사부작 팡팡. 이후에 이제 계속해서 하락, 최근에 급락. 자, 백이십일 선을 이제 지지할 건지 여부, 지지하면서 터닝한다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깬다면 그때는 조금 더 관망하는 그런 부분들. 자, 백이십일 선 어떻게 될 거냐, 여러분 스스로가 그런 걸 잘 판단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백광산업.
자, 이월에 우상향으로 터닝할 주식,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알로이스입니다. 뭐라고요? 알로이스. 자, 알로이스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좋습니다. 오징어 게임 신드롬의 숨은 수혜주 이한욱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삼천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삼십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동사는 안드로이드 오티티 셋톱박스 전문 기업으로 축적된 기술 및 판매 채널을 바탕으로 오티티, 미들웨어 클라이언트 솔루션이 탑재된 제품을 세계 시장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하이브리드 제품의 수요 또한 오티티만큼의 증가세를 보이는 상황이고, 한국 업체 중 중동, 아프리카 오픈마켓 거래업체는 동사가 유일한 상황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알로이스 일봉입니다. 아, 지난번 대량거래 터뜨리면서 주가는 포텐 터뜨렸고요. 정말 급락하는 모습. 그러나 지금의 가격은 사실상 굉장히 저점, 저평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주봉은요. 자, 알로이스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거래 터뜨리면서 주가는 포텐, 다시 한번 포텐, 그러다가 정말 아, 급락하는 모습. 어, 이때는 뭐 지금 이제 밑꼬리 달았습니다만 다시 한번 멋지게 우상향. 이제는 터닝할 타임이 되지 않았나요? 실적도 좋아지고 있고 미래 가치도 좋다. 알로이스. 자, 이월에 우상향으로 터닝할 주식. 오늘 저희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이노 인스트루먼트입니다. 뭐라고요? 이노 인스트루먼트. 이노인스트루먼트. 이제는 다시 올라갈 시점. 김상표 애널 등의 차세대 통신 토탈 솔루션 기업, 역시 김상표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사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삼십 점 칠 퍼센트. 동사는 중국, 북미, 유럽, 중동, 북아프리카, 아시아 등 전 세계 시장에 광섬유, 융착 접속기, 광섬유 절단기 등의 다양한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주요 제품인 광섬유 융착 접속기는 광학, 전자기술과 고도정밀 기기를 결합하는 하이테크 장비입니다. 최근 삼, 사년도간 매년 높은 매출 성장세를 보이며 글로벌 total number one 기업으로 발돋움하고 있으며 중국 시장에서의 점유율이 크게 확대되어 일 위 수준을 점유하고 있는 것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이노인스트루먼트 일봉입니다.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주가는 계속해서 이제 우하향, 그러나 이제 서서히 바닥 찍고 터닝해야 되지 않을까? 주봉은요? 자, 이노인스트루먼트의 주봉입니다. 아, 과거에 대량거래 터뜨리면서 주가 올라가려고 하다가 사부작 사부작 다시 이제 우하향하는 모습. 그러나 지금의 가격은 상당히 안정적이다. 이제 실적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또 미래 가치도 있기 때문에 터닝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떨까요? 이노인스트루먼트.
자, 여러분 오늘 이월에 우상향으로 터닝할 주식 탑 파이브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이때 가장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것은 지속적으로 실적이 좋게 유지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실적이 앞으로도 좋은 상태로 유지된다면 당연히 주가는 상승 전환으로 멋지게 터닝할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길 소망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에도 많은 사랑과 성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저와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최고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파이팅!